안녕하세요, 위원님들 반갑습니다. 위원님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제 블로그 함께 볼게요. 주담대 줄지 않는 이유 기사 들어가 볼게요. 금리 팔 퍼센트 육박하는데 은행 주담대 줄지 않는 이유. 이, 삼 년 동안 납입해야 하는 중도금 대출 쌓여 금리 부담의 와통업세 신용대출 감소 배경. 주담대 금리 상단이 팔 퍼센트를 넘보고 있지만 잔액은 지난해 말보다 늘어났다. 주택시장의 급격한 침체로 거래가 위축됐지만 이, 삼 년 전 분양을 받은 주택계약자들의 중도금 대출이 늘어난 것이 가장 큰 원인이다. 동시에 신용대출 잔액은 빠르게 줄고 있다. 대출 차주들 입장에선 목돈이 생기면 금리가 더 높은 신용대출부터 갚고 있다. 시중은행 주담대의 잔액 변동, 국민이 일 등이네요. 백이십삼 조에서 백이십이 조, 우리가 백사 조, 하나은행이 구십칠 조로 좀 늘었고 구십일 조, 구십사 조, 구십팔 조. 네, 어마어마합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주요 시중은행 십일월 말 기준 주담대 잔액은 오백십 조로 지난해 기간보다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 신한은행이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해 증가폭이 가장 컸고 농협은행도 삼 점 오 퍼센트로 늘었다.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주담대 금리가 이, 삼 포인트 높아져 상단의 칠, 팔 퍼센트에 육박하는 상황임에도 그렇다. 정부는 주거 사다리 복원을 취지로 엘티브이를 대폭 완화했다. 지역 상관없이 엘티브이를 칠십 퍼센트로 통일했고 생애 최초 주담대 매입에 대해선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도록 했다. 하지만 주택경기는 급격히 위축된 상태다. 집값이 지난 수년간 이미 크게 올랐고 기준금리 상승과 함께 대출금리가 오르면서 매수 심리도 꺾였기 때문이다. 주택거래난도 반토막이 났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올 들어 시월까지 누적 기준 매매 거래량은 사십사만 구천구백육십칠 건으로 지난해보다 사십구 점 육 퍼센트 급감했다. 반토막 난 거죠. 이 같은 상황을 감안하면 주담대 잔액 증가는 주택대출 규제 완화 효과보다는 이, 삼 년 전 분양한 단지에서 나오는 중도금 대출 등의 영향이라는 분석이다. 이천이십 년 이후 전국 분양 물량은 육십팔만 삼천 가구에 달한다. 한 시중은행 관계자는 단순히 보면 시장에서 신규 주담대가 수요가 줄었기 때문에 잔액이 줄어야 하지만 소폭이나마 증가하고 있는 것은 이미 분양한 단지를 중심으로 중도금 대출 등이 늘어난 영향이라고 설명했다. 시중은행 가계 신용대출 변동이에요.
케이비도 거의 삼십, 삼십칠 조에서 삼십삼 조, 신한은 삼십사 조에서 이십팔 조, 우리는 이십사 조에서 이십 조, 농협은 이십이에서 십구 조, 십일 조에서 십구 조로 많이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신용대출 잔액은 급격히 줄어들고 있다. 십일월 신용대출 잔액은 백이십일 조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삼 점 팔 퍼센트 감소했다. 상대적으로 금리가 높은 데다 주담대보다 유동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까닭이다. 은행연합회에 따르면 주담대 평균 금리는 오 퍼센트 중반선인 반면 신용대출은 칠 퍼센트가 넘는다. 또 다른 시중은행 관계자는 신용대출은 마이너스 통장을 중심으로 상환이 이루어져 있어 잔액 규모가 줄고 있다며 주담대보다 금리가 높아 목돈이 생기면 신용대출부터 상환하는 게 금융부담을 더 줄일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노명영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기준금리가 상승함으로 인해서 대출금리가 많이 오르는 상황에 또 주택가격도 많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주담대가 많이 줄어들 거라는 판단을 했었었는데 이, 삼 년 전에 분양된 아파트 중도금 대출이 늘어서 평균 잔액은 더 높아졌다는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신용대출은 금리가 높은 이유로 최대한 목돈이 마련되면 상환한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를 공유했어요. 주택담보대출은 기존 높은 금리를 낮은 금리로 전환할 수 있는 안심전환대출 등 여러가지 방법들로 인해서 최대한 더 노력해서 이율을 낮추셨으면 좋겠고, 또 신용대출 또한도 여유가 되시는 대로 최대한 상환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바람은 기준금리가 낮아져서 대출금리가 낮아지는 거죠. 신속히 금리 인하 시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히 헤드라인 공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선한 날씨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재충전한 에너지로 또 화끈하게 또 한 주 시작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은 오후에 전국도 흐리고 비가 내리려고 하는가 봐요. 야외 활동하시는 참고하시고 또 멋지게 활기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할게요. 위원님들 화이팅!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대출은 대출총리. 국내 일 호 대출디자이너.